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르테온 팔십사 B타입 보여드릴게요. 현관을 들어서면 양옆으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왼쪽에는 신발장이 있고 오른쪽은 팬트리로 되어 있어서 수납이 참 용이하겠어요. 첫 번째 침실은 넓은 창과 붙박이장이 있어서 아이방으로 손색 없겠습니다. 여러 옷과 이불 같은 것들도 수납이 가능하겠어요. 두 번째 침실에도 창이 넓게 있어서 채광이 참 좋을 것 같아요. 깔끔한 화장실은 틈새 수납 공간과 욕조가 구성되어 있네요. 확장형 구조로 되어 있는 거실은 부엌과 나란히 위치해 있어서 공간 활용에 좋을 것 같아요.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전체적인 안정감을 주네요. 그리고 얼핏 보시기에도 주방 수납 공간이 참 많은 것 보이시죠? 주방에 딸린 발코니도 넉넉하게 공간이 구성되어 있어서 세탁기, 건조기 모두 넣을 수 있겠어요. 안방 들어가 볼게요. 침실에는 베란다가 있어서 여러 가지 물건들 놓을 수 있겠습니다. 또 드레스룸은 파우더룸 옆에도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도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 걱정이 없겠어요. 안방 화장실에는 거실과 다르게 샤워부스가 있네요. 깔끔한 욕실입니다.